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철면수심입니다. 자, 오늘 2023년 10월 14일 토요일 오후 7시 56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좀 늦었습니다. 미안해요. 제가 왜 늦었는지 말씀을 드릴게요. 예. 원래 오늘 좀 늦는다고 하긴 했어요. 6시에 키기로 했는데 좀 더 늦었습니다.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? 자, 제가 지금부터 변명이 아니고 정말 사실관계에 입각한 제가 변명 아닌 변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오늘 원래 이제 보통 4시에 켰는데 6시에 켠다고 제가 공지를 남겼어요. 그 이유가 뭐냐면 오늘 결혼식이 있었습니다. 스트리머 셰리님의 결혼식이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거기를 갔다 왔습니다. 솔직히 말씀드리면 오늘 셰리님을 처음 뵀습니다. <laughs> 그 전에 한 번도 뵌 적이 없어요. 근데 이제 같이 합방을 한두 번 한 적이 있어요. 예전에 게임 뭐 광고라든가 이런 거 한 적이 있는데 얼마 전에 이제 단톡방을 팠어요. 저랑 뭐 직박형이랑 뭐 침착맨님이랑 이렇게 세리님이 이제 결혼식에 초대한다고 이렇게 해가지고 초대를 해주셨어. 감사하게도 한 번도 못 봤는데. 그래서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렇게 또 축하할 일이 있으면 같이 축하하고 뭐 서로 뭐 이렇게 나쁜 사이가 아니라면 한번 다녀왔어요. 예, 그래가지고 갔다 왔는데 실제로 만난 스트리머가 몇 명 없지 않냐고? 뭐 그렇겠죠. 전 잘 모르겠어요. 근데 뭐 그냥 뭐 서로 뭐 싫어하는 사이도 아니고 같이 이제 뭐 얼굴을 못 봤지만 합방도 몇 번 했고 두어 번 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녀왔습니다. 이제 결혼식장에 가보니까 생각보다 이제 배도라지 멤버들이 좀 있었어. 이번에 배도라지 뭐 다른 뭐 스트리머분들도 있었지만 배도라지 멤버는 이제 저랑 풍월량 형 그리고 침착맨님 그리고 승우 아빠 뭐 이렇게가 있었어요. 그렇게 있었고 직박이 형은 초대는 받았는데 한참 전부터 잡힌 선약이 있어가지고 오늘 결혼식장은 못 갔습니다. 못 가고 옥냥이는 그 사회를 봤어요. 뭐 결혼식장에 가니까 지난주에 그 네클린님이 또 결혼식을 했거든. 그때 보고 사람들을 한 일주일도 안 돼서 일주일 만에 또 본 거야. 한 6일 만에. 그러다 보니까 다른 스트리머분들도 몇 번 보고 인사도 하고 막 그러면서 뭐 이렇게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결혼식을 갔다가 이제 뭐 영태형은 잘 출입을 안 하는데 영태형 또 멀리서 왔고 그래서 뭐 이런 얘기를 했어. 아, 그래서 뒤풀이를 내가 이제 몇 가지 얘기를 할 텐데 12시에 결혼식이었는데 지금까지 뭐 하다 왔냐라고 물어보면 일단 결론만 말씀드리면 오랜만에 이제 배도라지 사람들을 만났어. 뭐 침착맨님이나 뭐 이런 애들은 좀 봤지만 풍월량 형은 또 오랜만에 보거든. 얘기를 하다가 수다를 떨다가 좀 오래 걸렸고 그 뒤풀이 얘기를 또 하자면 우리 테이블에 <laughs> 그 양띵님이 있었어. 양띵님이 있었는데 지난 며칠 한 6일 전에 보고 또 이렇게 봤잖아. 나랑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양띵님 그러는 거야. 저 철면수심이 혹시 그 지난번에 뒤풀이 가려고 하셨어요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아니 그게 아니라 그 저는 이제 끝나고 애들이랑 차 마시다가 왔는데 시청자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길래 방송적으로 이렇게 했다 그랬더니 아 그쵸. 아니 사람들이 뭐 얘기를 했대. 내가 뒤풀이를 가고 싶었는데 못 갔다고. 아니 이 새끼들아. <laughs> 여러분들아. 아니 나는 안 그래요. 근데 갑자기 양띵님 좀 진지하게 혹시 가고 싶었는데 안 불러서 못 갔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게 가서 옮겼나 보지 또. 아닙니다. 예, 진지하게 제가 이런 얘기를 그냥 웃으면서 방송적으로 하고 넘어가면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. 그래가지고 진지하게 말씀드리면 <laughs> 12시, 지난주 네클릭 결혼식이 12시였는데 그때 저녁에 술 먹을 때까지 기다리면 좀 피곤해서 못 있어요. 같이 먹자고 붙잡아도 아 미안합니다. 저 이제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. 늙어가지고 갔을 거야. 근데 <laughs> 여러분이 그러니까 좀 맞춰줬더니 이거를 진짜 있냥 그렇게 하니까 <laughs> 나는 되게 당황, 아니라고. 진짜 아니라고. 옆에 다주님도 있었어. 그 테이블에.
그래도 형님 챙기는 건 투수밖에 없네요.
아우 진짜 그냥 다주님도 있었는데 <laughs> 그 뒤풀이 저거 했더니 안 그래도 자기네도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막 변명처럼, 변명은 아닌데 약간 얘기를 하는 거야.
히읗.
갑자기 이렇게 정해져서 그랬다 그랬더니 아 나도 뭐 그런 거 전혀 진짜 그런 거 없다. 아니라고 아니라고. 진짜 뭐 이렇게 됐어. 그래가지고 아니라고 진짜 아니라고. 그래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그런 얘기하고 뭐 인사하고 이렇게 하다가 그 혜리님 결혼식 갔고 저는 그때 처음 뵀는데 인상이 또 좋으시더라고. 그래가지고 인사하고 이렇게 밥 먹고 나오는데 영태 형이 멀리서 왔잖아. 그때 한 12시 결혼식이 한 1시 반쯤? 이쯤 나왔어. 배우드라운지 여기 좀 그래도 안 머니까 서울이니까 한번 가볼래요? 이러는 거야. 형 집에 가냐고. 그래서 그랬더니 그러자고. 그래서 갔어. 그래서 나랑 그 침착맨이랑 영태 형이랑 그 승우 아빠 차를 타고 배도라운지를 갔습니다.
아니 그럼 뒤풀이가 있긴 했던 거야? 난 그냥 아예 없는 거 지어낸 줄 알았는데 흑흑.
아 뒤풀이 있었대. 술 먹었대. 그래서 한 2시 좀 넘어서 배도라운지에 도착을 해서 차가 좀 막히더라고. 도착했더니 직박이 형이 가 있는 거야. 거기 배도라운지에. 형 있었어요? 그랬더니 자기 오늘 그 약속 있어서 갔는데 비가 좀 오고 이래가지고 조금 일찍 왔다. 아 그러냐고. 그래서 나랑 침착맨, 풍월량형, 승우아빠, 직박이 형 이렇게 5명이서 배도라운지에서 한 2시 좀, 2시 한 15분 이쯤 모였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수다 떨었어요. 롤 한 판도 안 하고. 약간 원래 이제 배도라지도 만나면은 방송을 하려고 모이진 않지만 모이는 다들 바쁘니까 모이면 방송 뭐 광고 방송을 하거나 외부 일정이 있거나 뭐 방송적으로 뭘 해서 만났단 말이야. 근데 오늘은 진짜 배도라운지 이런 걸 만들어 놓으니까 마냥 늘어져서 의자 이러고 앉아가지고 커피 이렇게 시켜서 먹으면서 막 얘기를 해. 그러니까 약간 직장인들이 퇴근하고 막 이런저런 얘기하는 것처럼 그냥 여기서 앉아가지고 계속 얘기했어. 한 2시 반부터 한 5시 반까지 얘기하다가 갑자기 침착맨이 배 안 고프냐 저녁 먹고 하자고. 그래서 갔지. 저녁을 먹고 그리고 나서 왔어. 그러면서 침착맨이 또 잠깐 앉아있다 간대. 영태 형도 한 30분 앉아있다 간대. 그러고 나서 또 한 1시간 앉아서 얘기하다가 그러고 온 거예요. 주제가 어떻게 됐냐고? 되게 다양한 분야. 뭐 방송, 뭐 건강, 뭐 그 다음에 옛날 얘기, 뭐 놀러 가자. 앞으로 뭐 배도라지 이제 그 MT 또 영태 형이 추진하잖아? 그거 얘기. 그러면서 거기 또 뭐 게스트를 부르니 많이 얘기. 그러면서 <laughs> 뭐 되게 다양한 분야의 어떤 얘기를 했습니다. 그러면서 얘기를 하다가, 그래서 얘기하다가 얘기가 되게 길어졌어. 다들 말이 굉장히 많았어. 사실 방송적으로는 이런저런 저런 얘기 많이 해도 방송을 안 할 때 어떤 off the record의 얘기를 많이 할 수 있는 기회가 없잖아요. 많이 못 만나니까. 근데 병건이도 요새 쉬지. 영태 형도 오랜만에 멀리 나왔는데 오늘 휴방이래. 그리고 직박이 형도 원래 방송하려고 그랬는데 우리 와서 얘기하고, 뭐 진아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얘기하다 보니까 얘기가 좀 길어졌어. 그래서 재밌게 참 얘기하다가 카페에서 수다 떠는 것처럼. 그러다가 제가 얼핏 시간을 보니까 내가 6시에 킨다 그랬는데 5시가 좀 넘은 거야. 밥을 먹으러 가기로 했어 이미 그때는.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투게더에 글 남겼습니다. 늦는다고. 미안합니다. 심심한 사과의 말씀 드리겠습니다. 네, 이해해 주십시오. 예, 원래 오늘 사실 오늘 조축회를 하기로 안 했으면 휴방을 했을 것 같아요. 오늘 죄송한데 이런저런 일이 있어가지고 오늘 방송 쉬겠습니다. 내일 뵐게요. 이렇게 했을 것 같은데 조축회를 하기로 해서 원래 이제 그 얘기 다 끝나고도 거기서 이제 침착맨이랑 승우 아빠가 롤하다 가자고 그랬는데 나는 나 오늘 해가지고 <laughs> 이렇게 왔어요. 오늘 기열이 형 구찌 입고 왔냐고? 결혼식장에? 아니지. 와서 갈아입었지. 어쨌든 그렇습니다. 뭐 혹시나 그런 사람이 있을 리는 없겠지만 혹시 몰라서 제가 증거 사진을 여러분이 안 믿을까봐 찍은 건 아니고 그냥 찍었는데 보여드리려고. 일단 이제 오늘 배도라운지 보이죠? 배도라운지. 뭐야 왜 이렇게 나와? 배 나온 영태형 보이고요. 자연스럽게 찍자 그래놓고 의식하는 직박형 보이고요. 신경 안 쓰고 있는 목진아 씨랑 침착맨님 보이고요. 여기가 이제 배도라운지인데 저러고 앉아서 진짜 몇 시간을 떠들었어. 커피 시켜 먹고 놀면서 이러고 몇 시간을 떠들었어.
나도 뒤풀이 하려면 할 수 있다의 증거사진.
그쵸? 나도 뒤풀이 하려면 할 수 있다. 나만 없다고? 내가 찍었으니까 없지.
주변에 결혼하는 분들이 한 분씩 늘어나는데 종수형도. 아, 아닙니다.
아, 저는 내년에 합니다. 예. 저는 내년에 하니까 예, 그렇게 알고. 아, 진짜. 아니, 어차피 안 믿을 거는 왜 물어보냐.
어차피 안 믿을 거 왜 물어보냐고. 그러면 이 사람들아. 아니 물어봐서 대답해도 안 믿을 거면 왜 물어봐. 자, 그리고
그야 몇 년째 못 믿을 얘기를 하니까.
<laughs> 그럼 어쩔 수 없고.
That's right. Exactly.
자, 그리고 오늘 이제 그 밥을 먹었는데 결혼식장에서 찍은 사진도 있지만 일단은 이제 배도라운지 거기서 먹은 걸 보여드릴게요. 요거는 뭐냐면 닭날개 튀김. 닭날개 튀김 요거 하나 먹었고요. 맛있었어. 짭조름한데 약간 좀 찔한 향이 강했어. 뭐 버팔로 윙 같은 거죠, 굳이 말하자면. 예, 그리고 그 다음에 요거. 자, 요게 뭐냐면 경장육사 라는 거죠. 돼지고기를 얇게 채 썰어 가지고 약간 그 소스에 볶은 뭐 중국식 요리랄까. 아, 요거 이게 뭐였더라? 이게 돼지고기 덮밥인데 이름 들으면 딱 아는데. 동파육 아니, 아 그래, 홍소육. 홍소육 뭐 그런 거였는데, 홍소육 이런 느낌이었는데, 뭐 그런 거였어. 그 덮밥, 돼지고기 덮밥이었고요. 자, 이렇게 우육면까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시켜가지고 다 노나 먹었습니다. 예, 저 혼자 먹은 게 아니고 4명이서 노나 먹었어요. 직박이 형님은 이제 가족분들과 식사한다고 가시고 남은 4명이서 저랑 영태형이, 풍월령 형이랑 침착맨이랑 승우 아빠랑 이렇게 먹었습니다. 그러고 나서 이제 배도라운지에서 또 얘기하고 놀다가 롤은 한 판 하재. 그래서 나는 오늘 방송하러 가야 된다. 원래 6시인데 지금도 늦었다 그랬더니 두 판만 딱 하고 가래. 아, 그래서 오늘 방송 쉬래. 그래서 오늘, 아니 근데 오늘 그 축구 피파 하기로 해가지고 진작 얘기했으면 맵 셌을 텐데 이거 하기로 해서 해야 된다 그랬더니 9시까지 하다 가래. 9시에 한다고 그랬더니 그럼 두 판만 하다 가래. 근데 그때가 7시 반이었거든. 두 판만 하면 이미 9시인데. 그래서 왔죠. 자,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늦었다. 그래서 늦었다. 미안합니다. 쏘리.